하루 이십 분 성경 읽기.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부터 함께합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세지성경. 출애굽기 이십육 장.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로 짜서 그룹 천사 문양을 수놓은 열 폭의 천으로 만들어라. 이 일은 숙련된 장인이 맡아야 한다. 열 폭의 천은 각각 길이 십이 점 육 미터, 너비 일 점 팔 미터로 하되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이 되게 하고 나머지 다섯 폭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이 되게 하여라. 나란히 이은 한 벌의 한쪽 가장자리를 따라 청색실로 고리를 만들고 나란히 이은 다른 벌의 한쪽 가장자리에도 그렇게 하여 두 벌의 마지막 폭에 각각 오십 개의 고리를 만들어라. 금으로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그것으로 두 벌의 천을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온전한 성막이 되게 하여라. 그런 다음 염소털로 짜서 만든 열한 폭의 천으로 성막을 덮을 천막을 만들어라. 천 한 폭의 길이는 십삼 점 오 미터, 너비는 일 점 팔 미터로 하되 천 다섯 폭을 나란히 이어 연결하고 나머지 여섯 폭도 그렇게 연결하여라. 여섯 번째 폭은 반으로 접어 성막 앞쪽으로 걸치게 하여라. 나란히 이은 천의 한쪽 가장자리를 따라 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맞물릴 쪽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라. 청동으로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고 그것을 양쪽 고리에 걸어 하나의 천막이 되게 하여라. 여, 여분으로 남은 천막의 반폭은 성막의 뒤로 늘어뜨려라. 천막에서 양쪽으로 사십오 센티미터씩 남는 부분은 성막 양옆으로 늘어뜨려 성막을 덮게 하여라. 마지막으로 붉게 물들인 가공한 숫양 가죽으로 천막 덮개를 만들고 돌고래 가죽으로 그 위에 덮을 덮개를 만들어라. 아카시아 나무 널판으로 성막의 뼈대를 세워라. 각 널판은 길이 사 점 오 미터, 너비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하고 널판마다 촉꽂이 두 개를 만들어 널판을 고정시킬 수 있게 하여라. 모든 널판을 똑같이 만들어라. 남쪽에 세울 널판 스무 개와 은 밑받침 마흔 개를 만들어 널판마다 두 개씩 달려있는 촉꽂이를 꽂을 수 있게 하여라. 성막의 북쪽도 같은 구조로 만들어라. 서쪽을 바라보는 성막의 뒤쪽에 세울 널판을 여섯 개 만들고 성막 뒤쪽 두 모퉁이에 세울 널판을 추가로 두 개 더 만들어라. 두 모퉁이에 세울 널판은 두께가 위에서 아래까지 두 겹이 되게 하고 하나의 고리에 끼워 맞추도록 하여라. 널판이 여덟 개이고 각 널판에 밑받침이 두 개씩 있어 은 밑받침이 열여섯 개가 된다. 아카시아 나무로 가로다지를 만들어라. 성막 한쪽 옆면 널판들에 다섯 개, 다른 쪽 옆면 널판들에도 다섯 개, 서쪽을 바라보는 성막 뒤에도 다섯 개를 만들어라. 널판들의 가운데에 끼울 중간 가로다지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이어지게 해야 한다. 널판에는 금을 입히고 가로다지를 꿰 금고리를 만들어라. 그리고 가로다지에도 금을 입혀라. 그런 다음 내가 산에서 네게 보여준 도안대로 성막을 세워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휘장을 만들어라. 숙련된 장인을 시켜 휘장에 그룹 천사 문양을 짜넣게 하여라. 그 휘장을 금, 금 갈고리에 걸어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네 기둥에 드리워라. 네 기둥에는 금을 입히고 은으로 만든 네 개의 밑받침 위에 그 기둥들을 세워라. 휘장을 갈고리에 걸어 드리우고 나서 휘장 안쪽에 증거궤를 들여놓아라. 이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해 줄 것이다. 속죄판으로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를 덮어라. 상과 등잔대는 휘장 바깥쪽에 놓되 등잔대는 성막 남쪽에 놓고 상은 맞은편 북, 북쪽에 놓아라. 성막 문을 가리는 막을 만들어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만들어라. 아카시아 나무로 기둥 다섯 개를 만들고 금을 입혀서 그 막에 뼈대로 세우고 막을 칠 수 있게 금, 금 갈고리도 만들어라. 그리고 기둥을 받치는 데 쓸 밑받침 다섯 개는 청동으로 주조하여라. 출애굽기 이십칠 장. 아카시아 나무로 제단을 만들어라. 가로와 세로가 이 점 이오 미터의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하고 높이는 일 점 삼오 미터로 하여라. 네 귀퉁이에는 뿔을 하나씩 만들어 달되 네 개의 뿔이 제단과 하나로 이어지게 하고 그 위에 청동을 입혀라. 재를 담는 통과 부삽, 대야, 고기집게, 화로를 만들어라. 이 모든 기구는 청동으로 만들어라. 청동으로 그물 모양의 석쇠를 만들고 석쇠 네 귀퉁이에 고리를 만들어 달아라. 그 석쇠를 제단 가장자리 밑에 달아 제단 중간에 자리하게 하여라. 제단을 드는데 쓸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청동을 입혀라. 제단 양쪽에 달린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나를 수 있게 하여라. 제단은 널판으로 만들되 속이 비게 만들어라. 성막뜰을 만들어라. 뜰의 남쪽 면은 길이가 사십오 미터여야 한다. 성막뜰을 두를 휘장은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고 휘장을 칠 기둥 스무 개와 청동으로 만든 밑받침 스무 개, 은으로 만든 갈고리와 줄도 만들어라. 뜰의 북쪽 면도 남쪽 면과 똑같이 만들어라. 뜰의 서쪽 끝에는 길이 이십이 점 오 미터 되는 휘장을 치고 휘장을 칠 기둥 열 개와 밑받침 열 개를 만들어라. 뜰의 앞쪽, 곧 뜰의 동쪽 끝의 길이도 이십이 점 오 미터로 하고 한쪽이 기둥 세 개와 밑받침 세 개를 세우고 길이 육 점 칠오 미터 되는 휘장을 쳐라. 다른 한쪽도 똑같이 하여라. 뜰의 정문에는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장인이 수를 놓은 구 미터의 길이의 막을 쳐라. 밑받침 네 개의 기둥 네 개를 세우고 그 위에 막을 쳐라. 뜰 사방에 세울 기둥은 은줄로 묶고 은갈고리를 달고 청동 밑받침으로 받쳐야 한다. 뜰의 길이는 사십오 미터, 너비는 이십이 점 오 미터여야 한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청동 밑받침 위에 설치할 휘장의 높이는 이 점 이오 미터여야 한다.
성막의 말뚝과 뜰에 박을 말뚝을 비롯해 성막을 세우는 데 쓰는 모든 기구는 청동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등불에 쓸 맑고 깨끗한 올리브 기름을 가져오게 하여 등불이 끊임없이 타오르게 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 등불을 회막 안 증거궤를 가리는 휘장 바깥쪽에 세워 항상 켜두어 저녁부터 아침까지 하나님 앞에서 타오르게 해야 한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데려다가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네 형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예복을 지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상징하게 하여라. 숙련된 장인들 곧 내가 이 일에 재능을 부여한 사람들과 상의하고 그들을 준비시켜 아론의 예복을 만들게 하여라. 이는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지어야 할 옷은 가슴바지와 에봇과 겉옷과 속옷과 두건과 허리띠다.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 그들이 나를 위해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여라. 하여라. 예복을 만드는 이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는 모시실로 만들어라. 숙련된 장인을 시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게 하여라. 에봇은 양쪽 끝에 멜빵을 달아 조일 수 있게 만들어라. 에봇 위에 매는 장식 허리띠는 에봇과 같은 재질로 만들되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만들고 에봇에 이어 붙여 하나가 되게 해야 한다. 마노보석 두 개를 가져다가 거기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태어난 순서에 따라 새겨 넣어라. 보석 하나에 여섯 명의 이름을 새기고 다른 보석에 나머지 여섯 명의 이름을 새겨라. 보석 세공사가 인장을 새기듯이 두 보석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새겨 넣어라. 그런 다음 그 두 보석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하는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 이름들을 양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념이 되게 할 것이다. 또 세공한 금테를 만들어라. 순금으로 사슬 두 개를 만들어 새끼줄처럼 꼰 다음 그 꼰 사슬을 그 테에 달아라. 이제 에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숙련된 장인들을 동원하여 판결 가슴바지를 만들어라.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을 사용하여 가로와 세로가 이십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두 겹이 되게 만들어라. 거기에 값진 보석을 네 줄로 박아 넣어라. 첫째 줄에는 홍옥수와 황옥과 취옥을, 둘째 줄에는 홍옥과 청보석과 수정을, 셋째 줄에는 청옥과 마노와 자수정을, 넷째 줄에는 녹주, 녹주석과 얼룩마노와 벽옥을 박아 넣어라.
이 보석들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열두 보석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열둘이다. 인장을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넣어 열두 지파를 나타내게 하여라. 가슴바지를 매달 사슬은 순금으로 새끼줄처럼 꼬아서 만들어라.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가슴바지 양꽃, 양쪽 끝에 달고 금줄 두 개를 가슴바지 양쪽 끝에 달려있는 고리에 매어라. 그런 다음 그 금줄의 다른 두 끝을 두 개의 테에 매고 그것들을 에봇 멜빵 앞에 달아라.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가슴바지 양끝, 곧 에봇과 만나는 가슴바지 안쪽 가장자리에 달아라. 그런 다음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의 앞쪽 두 멜빵 아랫부분, 곧 장식 허리띠 위쪽 이음매 곁에 달아라. 청색줄로 가슴바지 고리와 에봇 고리를 이어 가슴바지를 고정시켜서 가슴바지가 에봇의 장식 허리띠 위에 튼튼하게 붙어 늘어지지 않게 하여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판결 가슴바지에 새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가슴에 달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 기념이 되게 하여라. 판결 가슴바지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라. 아론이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 그것들이 그의 가슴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아론은 늘 판결 가슴바지를 지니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야 한다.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청색으로 만들되 머리를 넣을 수 있도록 가운데 구멍을 내고 그 구멍의 둘레를 감침질하여 찢어지지 않게 하라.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에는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로 석류 모양의 수를 만들어 달고 그 사이사이에 금방울을 달아라. 방울 하나하나 석류 하나 또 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다는 식으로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번갈아 달면 된다. 아론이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때는 이 옷을 입어야 한다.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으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방울 소리가 울리면 그는 죽지 않을 것이다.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라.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이 하나님께 거룩이라고 새겨라. 그 패를 청색끈에 매어 두건 앞쪽에 달아라. 그 패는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예물과 관련된 죄를 아론이 담당하게 하여라. 그 패가 늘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으면 예물이 하나님 앞에서 기꺼이 받아들여질 것이다. 가는 모시실로 속옷을 지어라. 가는 모시실로 두건을 만들어라. 허리띠는 수놓는 사람이 만들어야 한다. 아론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과 허리띠와 관을 만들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나타내게 하여라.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것들을 입혀라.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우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의 일을 하게 하여라. 허리에는 넓적다리까지 덮는 속바지를 모시실로 만들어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가거나 성소에서 섬기기 위해 제단으로 나아갈 때는 반드시 그 옷을 입어야 한다. 그래야 죄를 지어 죽는 일이 없게 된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후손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제사장으로 세우는 의식은 이러하다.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건강하고 흠없는 것으로 골라라. 빵과 기름을 섞어 만든 과자와 기름을, 만, 기름을 바른 속 빈 과자를 고운 밀가루로 만들되 누룩은 넣, 넣지 마라. 그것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 숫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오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입구로 데려와서 물로 씻겨라. 예복을 가져와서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아래 받쳐 입는 겉옷과 에봇과 가슴바지를 입히고 수놓은 허리띠로 에봇을 매게 하여라. 그의 머리에 두건을 씌우고 두건 위에 거룩한 패를 붙여라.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런 다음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 그들에게 관을 씌워라. 그들의 제사장직을 법으로 확정하여 영원한 것이 되게 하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직무를 맡겨라. 수소를 회막으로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수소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회막 입구 하나님의 앞에서 그 수소를 잡아라. 그 수소의 피 얼마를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제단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부어라. 그런 다음 내장을 덮은 모든 지방과 간과 두 콩팥에 붙은 지방을 떼어내어 제단 위에서 불살라라. 그러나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은 진 밖에서 태워버려라. 이것이 바로 속죄 제사다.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그 숫양을 잡고 피를 받아서 제단 사면에 뿌려라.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내장과 다리는 씻어서 여러 부위의 고기와 머리와 함께 모아두고 그 숫양을 제단 위에서 송두리째 불살라라. 이것이 하나님에게는 바치는 번제요 향기로운 냄새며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다. 다시 숫양 한 마리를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그 숫양을 잡고 피 얼마를 받아서 아론과 아론의 오른쪽 귓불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불에 바르고 그들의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도 발라라. 남은 피는 제단 사면에 뿌려라. 또 제단 위에 있는 피를 가져다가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섞어 아론과 그의 옷에 뿌리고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도 뿌려라. 그러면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 숫양에게서 기름 곧 지방 곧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은 지방과 간을 덮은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은 지방을 떼어내고 오른쪽 넓적다리를 잘라내어라. 이것은 제사장 위임식에 쓸 숫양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놓인 빵 바구니에서 빵 한 덩이와 기름을 섞어 만든 과자 한 개와 속빈 과자 한 개를 가져오너라. 너는 이 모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얹어주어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흔들게 하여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드리게 하여라. 그런 다음 그들의 손에서 그것을 받아다가 제단 위에 놓고 번제물과 함께 불살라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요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이다.
아론의 위임식 제물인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서 흔들어 바쳐라. 그것은 네 몫이 될 것이다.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 제물인 숫양의 고기를 가운데서 흔들어 바친 제, 가슴과 들어올려 바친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 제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영원토록 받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화목제물 가운데서 이 제물을 정기적으로 바쳐야 한다. 아론의 거룩한 예복은 그의 후손에게 물려주어 그들이 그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아 제사장직을 위임하게 하여라. 아론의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될 아들은 칠 일 동안 그 옷을 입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섬겨야 한다. 위임식 제물로 바친 숫양을 가져다가 그 고기를 성소에서 삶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입구에서 그 삶은 고기와 바구니에 든 빵을 먹어야 한다. 이 제물로 인해 속죄받고 제사장으로 위임받아 거룩하게 구별되었으니 그들만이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다. 그 제물은 거룩한 것이므로 다른 사람이 먹을 수 없다. 위임식 제물로 바친 숫양이나 빵이 이튿날 아침까지 남아있거든 태워버려라 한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니 다른 사람은 먹지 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한 위임식을 칠 일 동안 행하여라. 날마다 숫소 한 마리를 속죄를 위한 속죄제물로 바쳐라. 제단을 위한 속죄제물은 제단 위에 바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너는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해 속죄하여 제단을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러면 제단의 거룩함이 속속들이 스며들게 되어 그 제단을 만지는 사람도 거룩하게 될 것이다. 제단 위에 바쳐야 할 것은 이러하다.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날마다 바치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다른 어린 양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첫 번째 어린 양 제물을 바칠 때 고운 밀가루 이 리터에 깨끗한 올리브 기름 일 리터를 섞어 바치고 포도주 일 리터는 부어드리는 제물로 바쳐라. 저녁에 두 번째 어린 양 제물을 바칠 때도 아침 제사 때와 같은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것은 향기로운 냄새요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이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회막 입구에서 매일 하나님 앞에 바쳐야 하는 번제다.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거기서 너희와 이야기하겠다. 나의 영광으로 거룩하게 된 그곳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만날 것이다. 내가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겠다. 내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겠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로 들어가 그들과 함께 살 것이다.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들은 내가 그들과 함께 살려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그들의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는 너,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다. 출애굽기 삼십 장. 분향할 제단을 만들어라. 그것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되 가로와 세로가 사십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하고 높이는 구십 센티미터로 하며 제단과 네 뿔이 하나로 이어지게 하여라. 분향단의 윗면과 옆면, 네 옆면과 뿔에 순금을 입히고 그 둘레에 금테를 두르고 금테 밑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달아라. 두 개의 고리를 분향단 양쪽 옆에 달아서 채, 채를 꿰어 들 수 있게 하여라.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 금을 입혀라. 그 분향단을 증거, 분향단을 증거궤를 가리는 휘장 앞, 곧 증거판 위에 있는 속죄판 앞에 두어라. 놓, 놓아두어라. 그 속죄판에서 내가 너를 만나겠다. 아론은 그 분향단 위에다 향기로운 향을 피워야 하는데 매일 아침 등잔을 손질할 때마다 피우고 저녁에 등불을 밝힐 준비를 할 때도 향을 피워야 한다. 그리하여 대대로 하나님 앞에서 향이 피어오르게 해야 한다. 이 분향단 위에 부정한 양이나 번제물이나 곡식제물을 올려놓고 태워서는 안 되며 그 위에 부어드리는 제물을 부어서도 안 된다. 아론은 일 년에 한 차례 분향단의 뿔을 깨끗하게 하되 매년 속죄제물의 피로 이단을 속죄해야 한다. 너는 대대로 이렇게 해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 앞, 하나님에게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세어 조사할 때 인구조사를 받는 모든 사람은 자기 목숨값으로 속죄제를 하나님에게 바쳐야 한다. 그래야 인구조사를 할 때 나쁜 일이 벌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누구든지 인구조사를 받는 사람은 성소 표준 세겔로 무게가 육 그램 정도 되는 반세겔을 내야 한다. 이 반세겔은 하나님에게 드리는 예물이다. 스무 살 이상으로 인구조사를 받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에게 예물을 바쳐야 한다. 너희 목숨에 대한 속죄세를 하나님에게 바칠 때 부유한 사람이라고 해서 반세겔보다 더 많이 내어서도 안 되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더 적게 내서도 안 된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죄세를 받아 장막을 유지하는 비용으로 충당하여라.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에게 경의를 표하여 기념물로 드리는 기금, 너희 목숨을 속죄하는 기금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대야와 그 받침대를 청동으로 만들어라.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거기에 물을 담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로 손과 발을 씻을 것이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 가까이 가서 섬기거나 하나님에게 예물을 바칠 때 물로 씻어야 죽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손과 발을 씻어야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장 좋은 향료를 취하여라. 성소 표준 도량형으로 액체 몰약은 오 점 오 킬로그램, 향기로운 육계는 그 절반 정도인 이 점 칠오 킬로그램, 향기로운 향초 줄기는 이 점 칠오 킬로그램, 계피는 오 점 오 킬로그램을 마련하고 올리브 기름도 사 리터 마련하여라. 이것들을 향을 제조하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잘 혼합하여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만들어라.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와 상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등잔대와 거기에 딸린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대야와 그 받침대에 발라라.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그 안에 거룩함이 속속들이 스며들게 하여라.
그러면 그것을 만지는 사람도 누구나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런 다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세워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이 될 것이다. 그 기름을 일반인에게 붓지 마라. 너희 몸에 쓰려고 이 혼합법을 모방하지도 마라. 그것은 거룩한 것이니 거룩하게 다루어라. 그 혼합법을 모방하거나 그 기름을 일반인에게 붓는 사람은 누구든지 추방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향기로운 향료들, 곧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을 가져다가 거기에 순수한 유향을 섞어라. 향 제조하는 법에 따라 그 향료들을 같은 비율로 섞어 향기로운 향을 만들고 소금을 쳐서 깨끗하고 거룩하게 만들어라. 그 가운데 일부를 곱게 빻아서 그 가루 가운데 일부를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놓아라. 그곳은 너에게 가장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너희가 이 향을 만들 때 사사로이 쓰려고 그 혼합법을 모방해서는 안 된다. 그 향은 하나님에게 거룩한 것이니 거룩하게 다루어라. 사적인 용도로 그 혼합법을 모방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추방될 것이다.